민선 2기 체육회장 선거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는 21일 입후보자 설명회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선거 체제에 돌입하는데요. 민선 2기 체육회장이 풀어야 할 과제와 출마 후보군에 대해 박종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치와 체육을 분리해 체육계의 자율성과 독립성을 지키자는 취지로 3년 전 기대와 우려 속에 출범했던 초대 민선체육회. 그동안 지방자치단체장이 겸직하던 체육회장을 처음으로 민간회장으로 전환한 것인데, 충북도 체육회는 코로나19라는 악재 속에서도 청주FC 프로화 승인과 세계대학 경기대회 유치, 전국체전 원정사상 최다 메달 최고 종합점수 달성 등 굵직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러나 민선 1기 체제를 한 달 앞둔 지금까지도 체육회의 홀로서기를 위한 재정 자립 문제는 여전히 숙제로 남았습니다.
체육회의 법정 법인화를 통한 재정 자립 기반의 기틀을 마련한 것이라든가 전국체전이나 소년체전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인 것에 대해서는 아주 높게 평가할 만한 결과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제 다가올 민선 2기에서는 재정 확보를 통한 체육재정 지원 조례 제정에 큰 힘을 쏟아야 할 것으로.
이 같은 성과와 과제를 이어갈 민선 2기 체육회장 선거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도내 58개 종목단체와 11개 시군 체육회를 이끌 충북도 체육회장 선거는 초대 선거에서 3명의 후보가 각축을 벌였던 것과 달리 이번 선거엔 윤현우 현 충북도 체육회장이 단독 출마할 것으로 보입니다. 축구와 탁구 등 40개 종목과 5개 읍면체육회를 이끌 청주시 체육회장에는 전응식 현 청주시 체육회장과 김진균 전 청주중학교 교장의 2파전이 될 양상입니다. 충북도 체육회장 후보자 등록 기간은 다음 달 4일부터 5일, 선거운동 기간은 6일부터 14일까지며 15일 선거를 치릅니다. 도내 각 시군 체육회장 선거는 충북도 체육회장 선거 일정과 일주일 차이를 두고 치러집니다. 이번 선거는 선관위 위탁 선거로 치러지는데 선거인단은 각 종목단체의 추천과 추첨을 통해 선발된 대의원 300여 명의 투표로 결정됩니다.
체육회장 자리는 사실은 어떤 봉사의 자리이고 또 어떤 희생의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좀 나오신다면 오히려 저희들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고, 어느 분이 나오시든 간에 새로운 민선 2기 회장님과 뜻을 맞춰서 더욱더 발전된 체육행정이 이어나갈 수 있도록.
체육회의 재정 자립도 문제와 자율성 확보 등의 과제를 풀어갈 민선 2기 체육회장 선거는 오는 21일 입후보자 설명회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선거체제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HCN 뉴스 박종혁입니다.